이렇게 쉽게 쉬운 것만 하면 재미가 없지. 그쵸? 자, 오늘이 무슨 요일이요?
수요일.
오늘이 무슨 요일?
수요일.
수요일이요. 그러면 어제는?
화요일.
어제는?
화요일.
화요일이요. 그쵸? 어제는 짝짝 그치.
두 개.
잘했어. 자, 그 다음에 모레는?
짝짝 네 개.
확실해요?
네.
모레인데?
아, 금요일날.
내일 모레. 그럼 몇 개예요?
다섯 개.
몇 개?
다섯.
자, 오늘이 수요일이면 3개요. 그러면 목요일은 4개. 금요일은 5개가 되는 거죠?
다섯 개.
네.
맞아요?
네.
맞아요? 자, 그럼 한번 해보세요. 자, 내일은?
네 개.
내일은? 내일은 무슨 요일이에요?
목요일.
자, 제가 그냥 천천히 여쭤볼게요. 내일은 무슨 요일?
목요일.
목요일은 몇 개?
네 개.
모레는?
금요일.
금요일은 몇 개?
5개.
글피는?
6개.
금요일, 글피는 무슨 요일이요?
토요일.
글피는?
토요일.
금요일은, 아니, 금요일이 아니라 글피는 무슨 요일?
토요일.
토요일은 몇 개?
6개.
자, 그 글피는 무슨 요일?
일요일.
일요일은 몇 개?